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끄TV의 꼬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을 건데 이거 머리를 말렸거든요. 지금 뭔가 조금 물기가 조금 남아있는데 이따가 또 말려야 되거든요. 물 좀 먹고요. 그때 저번에 제가 6초 영상 있잖아요. 6초 그거 거기에서 제가 물을 쏟았는데 오늘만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머리 묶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또 다꾸를 할 건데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제가 로션을 좀 발라야 돼가지고 일단 머리끈을 가져왔고요. 머리를 묶어보겠습니다. 대충 묶을게요. 오늘만큼만. 자, 로션을 이거 광고 아니에요. 쭉 짜서 저는 피부 관리를 매일매일 하거든요. 제가 빨리 바르고 있습니다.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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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케이크도 아까 전에 먹었던 건데 치워주고, 의자 다꾸용 준비물을 준비해주고, 다꾸 책을 어디다가 두고 더라 내가 어디 갔지? 여기 있구나. 바로 앞에 있었는데 못 들었네요. 자, 저번에 이렇게 첫 번째 다꾸했던 거, 두 번째 다꾸했던 거, 세 번째 다꾸했던 거. 저 마이멜로디를 여기다가 붙이지 말고 옆에 칸에다가 붙일게요. 마이멜로디가 여기 못생긴 곳에 있으니까 뭔가 조금 그렇지 않나요? 불쌍해요, 마이멜로디가. 자, 옆에 칸을 옮겨주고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할 건데요. 짜잔, 땅땅땅땅 짜잔.
자, 이게 귀엽겠네요. 이게 대충 이런 모습이라고 해야 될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안 똑같나요? 네, 안 똑같습니다. 짜잔, 일단은 마이멜로디 이렇게 붙여주고, 다이어리 벌써 이만큼이나 썼네요. 여기 쪽, 그리고 남은 쪽. 이제까지 다이어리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짠! 덤을 열어줄게요. 여기 안에서 이거를 꺼내주고, 자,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꺼내줍니다. 반반씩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 자르고 반 자르면 짜잔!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반절로 잘랐고 이거 이렇게 반절로 잘랐어요. 자, 이제 안 쓸 거는 넣어줄 건데요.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뜯어서 일단 첫 번째 칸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첫 번째 칸. 그리고 두 번째 칸에다가 짜잔! 어때요? 귀엽죠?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건데 그럼 이렇게 반쪽만 남았네요. 자, 그리고 뭐를 할 것이냐. 이거 귀엽다. 이거 원피스 이거 스티커 사진 같네요. 이거를 위에 풍경만 잘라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풍경만, 풍경만, 예쁜 풍경만 붙여서. 자, 그리고 이렇게 붙이면 예쁠 것 같긴 한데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붙여줄 수도 없고. 이렇게 붙이면은 예쁘긴 할 것 같긴 한데 못생기죠? 뒷장에 붙일게요. 뒷장, 뒷장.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제 표정 스티커를 붙여준 다음에 잠시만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뭔가 저 엄마가 부른 소리가 있는 게 아니었나 봐요. 이거를 뜯어서 붙여줄게요. 짠. 짜잔. 이 작은 스티커를 좀 붙여줄게요. 여러분, 오늘 포켓몬빵 나온 거 보셨어요? 그거 제가 한 건데 보셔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이멜로디 스티커가 왜 예뻐? 뭔가 예쁜 게 내가 생각하던 게 있었는데 왜 없지? 팝콘. 팝콘. 으따. 자, 이거 를 열어주고 뭘 사용하지? 두 개씩 들어있네요. 똑같은 게. 여러분, 자, 이거를 붙여줄게요. 자, 이걸 붙여줄게요. 짜잔, 오늘 다꾸 완성. 자, 그 다음에 날짜를 써줄게요. 요르레 히후. 2022년 6월 18일 토요일, 토요일. 자, 짜잔, 날짜까지 써줬고, 자, 오늘 뒷장까지 할 건데요. 자, 여기 뒷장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자, 뽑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맨 뒤에 있는 거 이게 나왔는데요. 이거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에이, 댓글 없구나. 아시는 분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면 구독이나. 예. 여기들은 다 영화의 만화? 그런 것에 나오는 걸로 할 건데요. 기차 잘하는 소리. 저희 집 옆에가 기차 있는 데거든요. 그래서 기차 소리가 나요. 신기하죠? 자, 이거 뽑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열어주고요. 열어주고요. 두구두구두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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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는 거. 이거란 말이야. 이게 나왔네요. 자, 이거를 열어주고, 짜잔. 이거를 붙여주고, 짜잔. 이렇게 붙여주면은 되고, 자, 이제 여러분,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잘생겼는데 이상하고 요정이고 귀가 너무 뾰족하고 얼굴이 너무 길고 못생겼어요. 근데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삐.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눈이 섞여서 죄송합니다. 아이, 뭔 소리 비비비비. 아, 여기 완전 귀여운 거야. 저번에 보여드렸죠? 짜잔. 여기 쓰기엔 너무 아까운데. 다음에 쓰죠 뭐. 다음에도 다꾸하기가 있으니까요. 자, 뒤에를 봐주시면은, 이거 귀엽다. 오, 이거 괜찮은데? 여기에 어울리겠다. 이거야. 이거. 자, 어떤 거를 붙여줄까요? 이거를 붙여줄게요. 짜잔, 이거. 가리키고 있는 거. 이거 뭔가 그거 같은데 얘 보니까 생각나는 게 그거 있잖아요. 그 뭐지? 그 포뇨. 포뇨랑 닮았지 않아요, 얘? 안 닮았나? 그리고 얘가 뭔가 포뇨 그 오빠 그 키우는 얘 같지 않아요? 비슷하죠? 근데 아니에요. 저도 아예 자세히는 모르거든요. 포뇨 그거를 다 봤긴 한데 벼랑이의 포뇨 맞죠? 오, 여러분 스포 아닙니다. 자, 이거는 하얀 인스라 가지고 잘 붙여줘야 되는데 꼼꼼하게 잘라야 돼요. 아니면 다 티나기 때문에 못생겨지거든요. 자, 잘라주고 여러분 너무 노잼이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너무 제가 목소리가 조금 그렇지 않나요? 에휴, 저는 남자 목소리도 낼 수 있고 여자 목소리도 낼 수 있는데 다음에는 제가 노래 부르는 거 할게요. 짠. 오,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은데 완성이 됐다는 말. 에이, 완성된 것 같은데 완성이 됐다는데 뭔 소리야? 짜잔! 완성됐습니다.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 중에서 저는 이 사진이 가장 예뻐요. 뭔가 그 옛날 추억도 돋는 것 같고 그런 거 아니고요. 자, 다꾸를 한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됐네요. 오늘 한 거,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딩딩딩딩딩딩딩딩딩. 자, 오늘 이렇게 다꾸를 마무리했고요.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부탁드릴게요. 안녕!